네, 안녕하세요. 박서울입니다. 저는 오늘 서울시 구로구에 나왔습니다. 정말 인심 좋은 백반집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는데요. 엄청나게 큰 고봉밥을 준다고 하시네요. 저 밥 엄청 좋아하잖아요. 서울시 구로구의 유일식당 한번 같이 가보시죠. 짜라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어서 오세요.
이쪽에 앉아도 되죠?
예,
예, 사장님, 제육볶음이랑 혹시 그 다음 좀 많이 나가는 게 뭐 있어요? 찌개 뭐 이런
순두부나 뭐.
된장찌개 많이 나가요, 어머니? 그러면은 제육볶음이랑 된장찌개 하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기 메뉴판을 보면은 찌개 종류가 저렴한 편 같아요. 왜냐면은 김밥 천국만 가도 아마 찌개는 오천 원? 오천오백 원 정도 하는데 여기는 반찬도 많이 나오잖아요. 밥도 많이 주고. 음, 밥 진짜 많이 나오는구나. <laughs> 저도 영등포에서 가게 하거든요. 코로나 때 영향이 있으셨어요?
많죠.
많이, 많이 있으셨어요?
코로나 아니었으면은 참 손님 많았을 거야. 근데 코로나 저기 해놓으니까는 접근을 못하게 하니까, 접, 접촉을 못하게 하니까. 그래요.
아, 힘들어요?
<laughs>
아,
그냥 우리는 가게가, 가게도 좁고 하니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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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끌고 나가고 그러는 큰 가게는 못 견디지.
감사합니다. 진짜 밥이 많구나. <laughs> 그럼 감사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육볶음을 시키면 이렇게 청국장도 같이 나온다고 하네요. 된장찌개부터.
된장찌개는 진한 편이 아니었고 찌개보다는 국과 찌개의 중간 정도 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돼지고기가 들어가서 기분 좋은 기름짐의 국물이 좋았습니다. 사장님께 조금 죄송하지만 다른 건 다 좋았는데 이날 실수로 소금이 많이 들어간 건지 간이 강했습니다.
이번엔 제육볶음.
전형적인 고추기름을 많이 내어 만든 제육. 고추기름이 많이 나오는 제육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이 딱 알맞았고 달지 않아서 많이 먹어도 질리지 않았습니다. 불맛은 강한 편이 아니었고 특이한 점은 양파가 많이 들어갔고 은은한 불맛과 단맛이 좋았습니다.
김치는 직접 담그신 건데 아삭아삭 시원하게 잘 익어서 밥이랑 먹기 아주 좋았습니다.
와, 청국장. 음.
전 이게 베스트였습니다. 구수한 향과 맛, 밥 말아서 쓱싹쓱싹 먹게 되더라고요. 제육을 시키면 기본으로 나온다고 하는데 이 정도면 저렴하게 찌개까지 먹는 셈이라 아주 훌륭하다고 생각이 되네요.
뭐 청국장 진짜 맛있는데요.
네.
<laughs> 구운, 구운 김에다가 이렇게 간장 올려서. 음.
밥은 더 잡숴도 돼요?
밥이요?
예.
어우, 밥 진짜 많은데요? <laughs> 음.
조림에도 불구하고 간이 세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등푸른 생선에 특유의 비린내가 조금은 있습니다. 그렇다고 심한 거는 절대 아닙니다.
청국장에 밥 말아서 이렇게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더 드릴까요?
아, 청국장 괜찮아요. <laughs> 괜찮습니다. 여기 있는 거 다 먹어야죠.
반찬?
음, 아니요. 다 먹으려고. 반찬 안 주셔도 돼요, 어머니. 너무 많아서 이거 다 먹으려고. 밥 조금만 주세요, 어머니. 아까만큼 주시면 안 되고 조금만 주세요, 어머니. 조금 주셔도 인심이 좋으셔서 엄청 주시네.
사장님 너무 잘 먹었습니다.
뭐 장사했어?
저는 파스타 가게.
근데 또 이렇게 바쁘게 이런 걸 해요?
코로나 때문에 못했었어요. 이제 가게에 계속 있었어야 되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요구에도 또 힘든 상황에서도 또 적응이 되고 해서 계속 하는 거죠. 버텨봐야죠, 사장님. 해봐야죠. <laughs> 나중에 또 오겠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예.
네, 오늘은 서울시 구로구에 있는 유일식당 인심 좋은 백반집에 다녀왔습니다. 어, 정말로 진짜 밥이 고봉밥이 장난 아니었어요. 음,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감사히 잘 먹었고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먹방에서 봐요. 안녕.